근데 솔직히 물도 좀 든 것 같아. 아닌가? 그냥 내 발.
힐링 가족 여러분, 네, 오늘 그 효창공원 내 맨발 걷기길을 찾아왔는데 또 우연히도 방금 체조를 마치신 우리 젊은 청춘 두 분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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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지역 주민이세요? 아니면은 어, 같이 두 분이 데이트하러 맨발을 걸어 오셨어요? 어떻게?
아, 이제 여자친구가 용산구 사는데, 제가 이제 점심 신나게 먹고, 예, 그쵸.
아, 그래요? 여자친구가 용산에 살아요? 어, 되게 좋은 데인데.
또, 또, 마침 또, 예,
예, 예, 예. 그 점심 먹고. 아, 이곳에 맛집이 많죠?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맨발 걷게 된 계기는 우리 여자친구가 먼저,
또 저희가 또 이제 평일에 또 이 사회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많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요?
시원하게 날리기 위해서 또 이제,
아, 근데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 이게 사실 저희 나이 때는 잘 모르고, 이제 어른들 할 때 옛날에 이제 엄마랑 아빠가 했을 때 많이 따라다니고 그랬거든요.
예. 어. 아, 예. 아, 그래요?
그때는 사실 맨발을 막 이렇게 신고 막 하면은 아파서 못했어요.
아, 그럼 옛날에는 알고 계셨구나.
그럼요.
근데 이제 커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그 각 공원 내에 이런 그 황토길들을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네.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어, 근데 어떻게 그, 이 걷게 된 계기는 뭐 특별히 뭐 있다기보다는 옛날 생각나고, 그렇죠.
그냥 이제 옛날 생각나고 이제, 네, 옛날에 아파서 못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크니까 이제 좀, 어, 인내심도 생기고, 어, 어떻게 근데 걷고 나서 뭐 또 느낀 점 한마디씩 좀 해주시죠.
크니까 이제 좀, 아이, 그럼요.
우리 여자친구.
느낀 점, 느낀 점.
얼굴을 지금 컵으로 가리고 계신데,
화장을 안
근데 컵으로
얼굴, 아니,
해가,
가려진다는 게 더 놀랍지
얼굴,
화장을 안 해,
않습니까?
아, 근데 모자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어, 아니, 화장 안 해도 이뻐.
화장을, 화장을 안 해가지고, 저 이렇게 각도를 올려주세요.
어, 각도를 좀 올릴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아유, 좋아요.
아, 예, 예.
아유, 좋아요.
이렇게.
아, 예.
아, 근데 지금 걸으니까 너무 좋고요.
어때요? 음.
발이 부드러워진 기분이에요.
네네네. 아, 발이 부드러워져요?
건강한, 네, 발이 부드러워졌어요.
아, 보통 이게, 이게 거칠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좀 꺼리는 게
네.
네.
발을 상할까봐, 이쁜 발을 갖다가 또 상할까봐 그러는데 오히려 걷고 나서 부드러워진 느낌.
네.
아까 세족할 때 기분 좋았죠?
네. 네, 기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남, 우리 남자친구분은 어떠셨어요?
저는 뭐 여자친구 하면 다 좋죠.
아, 그, 아주 그냥 여자에 그냥 홀딱 빠졌구만. 우리 여자친구한테 그냥, 어? 우리,
혼자 빠졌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주 그 우리 여자친구가 아주 애교가 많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우, 장난 아니에요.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거 여자 잘 만나고 남자 잘 만나야 인생이, 예, 예, 저도 잘 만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요즘.
오,
<laughs> 예, 그래 하여튼, 그 오늘 하루, 그, 오늘 날씨도 되게 덥지가 않잖아요.
예,
그죠? 어,
네.
맞아요.
다행인 게, 어, 맨발 걷기는 이런 날이 가장 좋아요.
네.
이게 좀 비도 오고 해서 따, 이 땅이 촉촉해야, 그게 이제 그 earthing, earthing이라고 그러죠.
아, 맞아. 워킹.
음, 네.
earthing이 뭐냐면 접지잖아요. 우리 몸에는 많은 그 생체 그 전기 신호들이 많아요. 전기, 저, 어, 전자파도 있고, 그리고 그런 그 몸의 전자파들이 그 우리의 그 순환기하고 반대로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우리한테 안 좋은 또 영향을 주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맨발 걷기를 하면 그런 전기 저항 값을 빵으로 떨어뜨리거든.
음,
어,
음,
여러분들 이렇게 딱 전기 저항 체크하면은 우리 여, 여자친구는 문신 있나 봐.
음.
힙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주 좋아요.
아, 그죠.
예, 저 이런 거 좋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그래, 하여튼 그런, 그 저항값이 다운되면서 그 몸에 그런, 그런 그 안 좋은, 어?
네.
음,
예, 그런 그 영향을 주는 것들을 갖다가 활성산소가 우리 또 몸에 많이 생겨 스트레스 받으면.
음,
음,
근데 그 활성산소를 빼내주는 그런 또 역할을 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건강관리 잘 하셔야 요즘에 가뜩이나 그 단 거 많이 먹잖아요. 그죠?
네.
네.
걱정이 되는 게 저희 아들도 뭐 그렇지만은 너무 단 게 많고, 그죠? 그리고 또 인스턴트. 그 굉장히 그 나중에 가면은 그 나이 들면은 다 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젊어서부터 피를 맑게 만드는 음식을 섭취를 하시고, 운동하는 이유는 뭐예요?
맞아요. 음식과 이
혈액순환이거든요.
맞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어, 건강 잘 지켜서, 예, 국가 건강 보험공단에 <laughs> 저 재정을 건전하게 만드는, 예, 거기까지 한번 나가봅시다.
네. 어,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힐링 가족 여러분, 오늘 좋은 청춘 남녀와 좋은 얘기 나눴습니다. 네, 안녕.
안녕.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